자, 최고차항 계수 1인 4차 함수가 있어요. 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X, GX 양수, 그치? 근데 가조건에서 어쨌든 모든 x에 대해서 fx가 f-3보다 커야 되니까 이런 거는 이 선이 f-3이라고 하면, 그치? 마이너스 3하고 어쨌든 f는 만난단 말이지. 근데 왼쪽 무조건 이제 이렇게 커야 되니까, 그러니까 얘가 뭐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생겨도 상관이 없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도 있고, 그치? 아니면 그냥 뭐 밑으로 이렇게 그냥 내려갈 수도 있고, 그치? 그러니까 이거 보고는 어쨌든 요 점을 이제 어쨌든 요 정도 생겼다라는 거 일단 알 수 있을 거고. 근데 마이너스 3보다 큰 범위에서는 뭐 이게 성립을 한데, 근데 일단 바로 알 수 있는 게 뭐 이런 거지 않나 싶어. 그 얘가 gx 더하기 3이라는 거는, 자, 이 함수는 어쨌든 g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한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g라는 함수는 어쨌든 뭐 무조건 이제 0 이상일 때는 양, 그치? gx가 0이 어딘가 이렇게 있을 테니까. 근데 그거를 마3만큼 이렇게 그냥 땡긴 것 뿐인 거니까 당연히 얘는 무조건 이제 범위 제한 양수인 함수겠지. 그치? 그러니까 얘 양수고 얘도 지금 양수란 말이야. 제곱이니까 이거는. 그 프라임에서 그 얘기는 이제 증가한다는 얘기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3 이후에서 이제 무조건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오다가 마이너스 3 이후에서는 다시 이제 무조건 이제 증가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지. 그러니까 물론 뭐 절대 이럴 순 없는 거지. 이게 이렇게 올 수는 없나요? 당연히 안 되지. 뭐 이게 fx가 f-3보다 무조건 커야 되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상황에 의하여 자, 마이너스 3까지 오다가 다시 갈 수 있으니까 무조건 f prime 마이너스 3이 0이겠지, 그치? 그래서 극점을 가질 거고. 자, 그러다가 얘는 어쨌든 항등식이니까 특이값 대입을 할 수 있을 텐데, 요 항등식에는 내가 뭐 대입하면 될 것 같아? x에다가 일단 기본적으로 당연히 0이지. 왜냐면 0 대입해야 이제 얘가 0이 되니까. 그럼 이렇게 쓱 없어지고 이거 없어지고 나면, 자, 결국은 이제 나 항등식을 통해서 x에다 0 대입하고 나면 f prime 0이 0이라는 거 알 수 있네, 그치? 자, 근데 어쨌든 모든 이제 x 마3보다 큰 x에 대해서 f prime x는 이제 0 이상이라는 거니까 f의 추론은 끝났죠.
이게 무슨 얘기야? 자, 도함수가 0인데 도함수가 부호 변화가 생기면 안 되니까, 자, 얘는 어쨌든 여기 f 마3이라고 치고 결국 앞에 마3번 다시 이제 0에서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지. 그치? 뭐 그러면 뭐 사실 뭐 이 문제는 다 풀었죠. 그러니까 fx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고, 그러면 함수식을 쓸 수 있잖아. 그리고 어차피 fx 빼기 f0에 대해서 물어 f0일 테니 여기는 비율 관계 쓰면 마이너스 4인 거잖아. 그치? 자, 그러니까 결국 최고차항의 계수 어차피 1이고요. x 세제곱에 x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지. 자, 근데 이제 내가 g의 x 더하기 3은 어쨌든 그러면 fx 마이너스 f0의 제곱에, 그치? 그 다음에 텐데 물론 나눌 때는 항상 주의하셔야죠. X가 마이너스 3 이상인 범위니까 어차피 이 값은 0이 되지 않아. 그치? 얘 인수는 어차피 뭐 요거 요거 있으니까. 자, 그런데 이제 그 뭐야, 4에서 5까지, 4에서 5까지 정적분 하라 그랬으니까, 자, 봐봐. 내가 여기서 구해야 되는 거는 integral 4에서 5까지 gdx란 말이지. 근데 얘를 이용해야 되니까 평행이동 시키면 얘는 결국 1에서부터 2까지, 그치? G의 dx를 계산을 하면 되겠지. 근데 이제 얘가 결국 얘가 되고 어쨌든 요 범위에서 1과 2 범위에선 얘는 0이 안 되니까 나눠도 괜찮아. 그래서 이제 fx의 마이너스 f0의 제곱 f dx 하면 되겠지. 자, f 이거를 식을 세워놨으니까 이제 또 계산 못하는 애들은 이거 계산 어떻게 하겠죠? 자, 당연히 그렇게 하면은 뭐 계산이 안 될 거야. 뭘 봐야 되냐면 여기서 얘 도함수가 그냥 얘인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당연히 이건 치환적분을 하셔야 되는 게 맞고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fx 그냥 마이너스 f0를 t 정도라고 치환을 하면 어차피 f dt가 되는 거니까, 자, 얘는 그냥 t제곱분의 1 dt, 자, 이렇게 바뀔 거고 구간을 바꿔주면 되는데 x가 1일 때 그리고 x가 2일 때 보면 되지. 그러니까 결국은 x가 1일 때 어차피 내가 fx 빼기 f0의 식을 찾아놨잖아. x3 걸 알고 있으니까 1 대입하면 얼마가 되겠어? 여기다 1 대입하면 여기에 1이 들어가는 거니까 5가 될 것이고, 이제 2 대입하면 여기에 2가 들어가는 거니까 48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요거 계산만 해주시면 되고, 이거 적대링 외워지셔야 돼요. 자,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48분의 1 빼기 이제 더하기 5분의 1인 것 같고 204. 자, 그거분의 이제 48 마이너스 5 이렇게 정리가 될 거라서 답은 그냥 이제 240분의 40 뭐 더해서 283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시면 되겠죠.